자, 오늘 HLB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시장 폭락에도 불구하고 8만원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죠. 세력 입장에서도 이 구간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시장 굉장히 혼란스럽고 힘드시겠지만 HLB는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자, 이 시장도 결국 지나갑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10만원 돌파, 13만원까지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명확하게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첫 번째 바닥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두 번째 바닥 이후에 급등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큰 추세로 보시면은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그 과정 속에서 시장이 흔들리다 보니까 같이 밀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버텨주고 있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이 녹색선이 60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한 번 정도 밀리고 이 추세대를 잡아준다면 만약에 8만원 이탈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괜찮습니다. 왜냐, 이 추세를 이어가는 세력들의 추세대를 보고 여기까지는 밀려도 된다. 그리고 60일선이 하방에 존재하기 때문에 8만원 언더로, 예를 들면 7만 5천원인가 8만원 사이에서는 일단 세력들이 저점을 잡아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증시는 왜 이렇게 흔들리냐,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빠지냐는 거죠. 금요일에 갭하락 시작했죠. 이때 인텔 악재가 있었고 우리나라는 먼저 반영을 했는데, 자, 미증시 그래도 잘 버텨줬거든요, 금요일에. 그런데 오늘 보시면 또다시 갭하락하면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나라는 이제 신용 매매하는 이 자금, 그러니까 반대 매매가 나와야 자, 여기에서 세력들이 바닥을 잡고 가는 그런 시장이죠. 신용 매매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뽑아내기 위한, 그 다음에 미수 매매. 자, 반대 매매는요, 증권사에서 일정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내 잔고가 유지되지 못하면 자동으로 나가거든요. 자, 이게 무서운 거예요. 자동으로 나가다 보니까 쭉쭉쭉 밀리는 겁니다. 자, 그럼 어디서 저점이 잡힐까요? 이걸 하나 봐야 되는데 코스피 주봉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아래 꼬리 보이시죠? 아래 꼬리 여기에서 이제 저점이 잡히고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그럼 지금 그 가격대까지 포인트로 보면은 2550포인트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지켜줘야지 우리는 또다시 이렇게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공포감을 느끼고 공포를 넘어서서 거의 투매하는 시장인데, 자, HLB 같은 경우는 재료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폭락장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올해 에스모 학회에서 9개 임상 결과를 발표하겠다. 자, 내용 간단히만 보시면요. 9월에 열리는 이 에스모라고 하는 유럽 종양학회에서 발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게 유럽 희귀의약품 지정이 됐어요. 자, 그만큼 기술력은 인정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5월 달에 FDA 신청했을 때 반려된 것도 이 약품에 대해서 반려받은 게 아니죠. 시설 관련해서 다시 좀 정비를 하고 그 다음에 재신청을 해라. 그래서 우리가 7월 초에 FDA 미팅 이후에 급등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유럽 내 10년간 독점 판매권 확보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순서대로 스케줄대로 우리가 기대하는 9월과 10월에 자, FDA에 재신청하게 되면 이 신약 허가 기대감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LB 같은 경우 시장이 폭락해도 지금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8만원 가격대, 자, 세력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가격대입니다. 이 구간은 오히려 기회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노린다 하더라도 앞선 고점이었죠. 98,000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 자, 조금 더 큰 흐름 보겠습니다. HLB 주봉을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자, 바닥권에서 제3의 세력이 손바뀜을 통해서 물량 받아갔죠. 그리고 거래량이 없을 때 오히려 반대로 상승이 나왔어요. 이건 물량을 꽉 잡고 있을 때 나오는 패턴이고, 최근에 또다시 거래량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순간 밀리지 않는 구간이 어디서 잡히고 있습니까? 8만원에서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이 중요한 이유, 자, 이제는 조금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8만원을 지켜주고 이 추세대를 이어가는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 한 번 정도 이 구간을 돌파하는 매수세가 나올 때 당연히 거래량이 증가하겠죠. 이 포인트만 보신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조금 여유 있게 시장 대비 그래도 안심할 수 있는 가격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HLB 같은 경우 우리가 소통방에서 같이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습니다. 7월 달에 우리가 스윙 관점으로 37%, 40% 수익권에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 자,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전량 매도하고 수익을 챙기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선 지지라인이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 매매할 종목 많습니다. 좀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보시면은 제가 이 포인트에서 걸릴 수 있다, 이런 부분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내가 이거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결국 매수와 매도 싸움에서 어려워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좀 잡아드리고 있고, 뭐 리가캠 바이오도 최근에 이제 매도를 했지만은 어디서 우리가 매수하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뭐 단타 우리가 수익 내고 나머지 끌고 가면서 얼마 전에 우리가 최종 수익 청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쪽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지금 시장 아무리 흔들린다 하더라도 수익 나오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이죠. 그래서 7월 31일에 최종 35% 수익 구간 진입했을 때, 자, 9만원 돌파하고 그리고 수익 비중은 일부만 남기고 92,000원에서 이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합시다. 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혼자 주식하는 분들이 굉장히 힘든 시장이에요. 왜냐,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고 내가 보유한 종목이 거의 마이너스 이렇게 수직으로 하락하다 보니까 이거 추매해도 되는 걸까? 아니면 빨리 다른 종목 갈아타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지금 시장 내가 혼자 대응 전략이 없다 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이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 계좌가 계속 녹아내리고 있다. 내가 혼자 주식하다 보니까 고점에 물려가지고 이 고생하고 있는 분들, 저점에서 내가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특히 HLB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는데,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거든요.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공개적으로 올려놓다 보니까 지금도 가끔씩 광고업자, 영업하는 분들이 제 정보를 그대로 베껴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를 올려놨거든요. 010-8022-7225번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입장 대기라고 뜰 거예요. 그 다음에 제 개인 번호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 올려드린 이유는 부담 없이 들어오시라고, 그리고 뭐 구독, 그 다음에 입장한 닉네임 뭐 김주식 이렇게 같이 보내주셔도 제가 확인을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힘든 시장인 건 맞아요. 뭐 지금 시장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우리가 큰 그림을 볼 때, 자, 여기서 단기 낙폭이 나오면 반발 매수세가 유입됩니다. 주식은요, 계속 오르는 그런 상품이 아니잖아요. 그죠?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거 계속 무한 반복이거든요. 자, 그러면 내렸다가 또 올라가겠죠. 그죠? 그럼 이 올라갈 때 어떤 종목을 사느냐에 따라 내 계좌 수익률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우리가 HLB 같은 경우는 보세요. 자, 수급도 괜찮습니다. HLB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달 동안 수급을 보더라도 자, JP모건 순매수 물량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UBS, 자, 9만원 초반대에 들어와 있어요. 얘네들은 9만원 초반대, 8만원 초반대. 아직 매도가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골드만삭스 정도까지인데 골드만삭스는 싸게 샀죠. 64,000원. 매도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끌고 가면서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봐야 되는 게 기관 물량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기관은 자금이 크다 보니까 조금 길게 봐야 돼요. 그래서 작년 12월 대략 한 8개월 정도 보시면은 개인은 660만 주 매도를 했어요. 그런데 외국인이 640만 주 가까이 홀딩하고 있어요. 얘네들도 이걸 매도를 하려면요, 끌어올린 다음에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도 매수가 들어오잖아요. 지금 수급만 보더라도 그리고 재료만 보더라도 크게 걱정할 자리는 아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 매집한 종목, 이렇게 급등시키는 종목, 이런 종목을 세력주라고 하고 세력 매집 종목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 아마 느끼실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하자. 그래야 돈을 벌 수 있다. 강조를 드리고 있고, 자, 이게 어렵다 보니까 우리가 7월 달에 들어갔던 종목 중에서 세력 매집 종목, 자, 대봉 LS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7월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대봉 LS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즉 세력의 돈이 들어온 걸 먼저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렸죠. 그래서 3주 만에 우리가 50% 내외 수익 청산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렇게 단기로 좀 끊어가는 매매가 효율적인데, 이때 어떤 걸 좀 강조드렸냐면은 대봉 LS 보내드리면서 정부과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 시장 주도 섹터, 즉 돈이 들어와 있다라는 걸 강조드렸죠. 신고가 눌림목에서만 들어가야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7월 11일, 이때 목요일이었어요. 제가 저녁에 보내드렸었는데 신청해주신 635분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편안하게 좀 매수 구간에서 며칠 정도 여유 있게 분할 매수를 하셨고, 목표가 잡아드리다 보니까 19,000원 돌파하면 그냥 매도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기대 수익률, 보유기간, 당연히 손절가도 잡아드렸습니다. 자, 지금 시장 굉장히 힘들고 이 폭락 시장 처음 겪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 항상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때였죠. 제가 여기에서 잡아드렸고 7월 11일 목요일에 저녁에 보내드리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구간 있었습니다. 자, 이런 종목 한 달에 한두 개만 매매해도 내 계좌가 우상향 나오는 시장인데, 자, 나는 지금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시장이 폭락하지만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 결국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맨날 혼자 주식하다 보니까 계좌는 박살나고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한다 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022-7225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매수 구간, 목표가, 손절가 싹 다 잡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고 하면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제 채널, 제 영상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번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거예요. 자, 나는 소통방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단기, 단타, 다른 시장 주도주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요청해 주시면 이렇게 한 번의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가 있다라는 점 미리 양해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일단 절대 포기하지 말자. 왜냐, 이런 종목 한 달에 한두 개만 잡아도 수익 나는 시장이에요. 자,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요, 결국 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 얘네들도 고점까지 끌어올리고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11월 미국 대선 당선 누가 되더라도 정책주로 밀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우린 정책주에 주목을 해야 되고 정책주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결국 이 급락도 언젠가 끝나고 반등이 나오면 또 이때가 저점이었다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시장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올려드린 영상, 제가 잡아드린 종목들 같이 한번 좀 잡아가면서, 자, 지금 이 시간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테니까 주식으로 대박나길 저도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